이 장면은 박형식 씨한테도 굉장히 좀 특별했던 기억일 것 같아요. 첫 촬영이기도 했고 문소리 씨와 처음 만나는 장면이라고 들었는데요.
네네.
그만큼 또 굉장히 오랜 시간 고생하셨다는 인터뷰를 봤어요.
네. 다 그것만 강조되더라고요. <laughs> 네.
잘한 거는 쏙 빼놓고. 네.
네, 정말 열심히 잘한 거는 저, 네, 어, 좀 말 그대로 이제 처음이 가장 저도 잘하고 싶어서 감독님처럼 처음이라 잘하고 싶어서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간 상태로 시작을 했거든요.
원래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 촬영장에 점점 적응하는 그 시간이 많이 필요했었어요. 그래서 예, 꽤 생각보다 긴 테이크를 갔었는데 그때 이제 어, 문소리 선배님께서 또 저를 많이 위로해 주셨죠.
네. 네.
네.
어, 그럼 어떤 순간에 또 오케이 컷이 났는지 혹시 기억하세요?
어, 이게 이제 같은 장면을요, 한 스물일곱 번 찍다 보면요, 그냥 어떠한 기, 이게 어떤 경지에 가더라고요. 예, 아무런 생각도 안 들고 뭐, 네, 어떻게 대사를 쳤는지도 몰랐는데 갑자기 감독님이 오케이! 네, 형식 씨 이번에 완전 좋았어요.
어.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어, 저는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예, 그래서
어.
근데 그 오케이 컷을 영화에 쓰셨나요, 감독님?
어, 예리한 질문입니다.
저는 그때 시간이 없어서 오케이 했습니다.
감독님 굉장히 화내신 얼굴로 <laughs> 세트 폭력을 마구마구 하시는데 <laughs> 그때 왜 그렇게까지 처음이시라 잘하고 싶으셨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 처음의 열정이 너무 과도했던 건가요?
아, 에, 농담이고요. 어, 어,
아, 너무 충격적이야.
보내놓고 농담이라니요.
농담이고요. 어, 그 사실 저도 어느 순간 오케이라고 느껴서 오케이라고 한 것 같아요. 자꾸 이 영화에 들어간 장면은 어, 그 순간의 컷이 또 있고 생각해 보면 앞에서 조금 한 두세 테이크에서 이미 오케이가 난 컷도 있고.
음.
<laughs> 네.
박형식 굉장히 충격에 휩싸인 모습인데요.
어, 근데 뭐 항상 그런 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요. 네.
아.
그렇죠, 여러분? 네.
그 박형식 배우님은 이 촬영 바로 직전에 드라마 슈터 하셨어요. 그때 천재 변호사로 법전을 달달달달 외우던 천재 변호사에서 배심원 권나무는 아시겠지만 어리바리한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자, 아시는 분 계시겠지만 첫 테이크 스물일곱 번 갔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힘드셨을 텐데 딱 스물일곱 번째 감독님이 오케이 내셨을 때의 기분은 어떠셨나요?
어, 저는 그 오케이가 돼서 스스로보다 그 감독님이 정말 이게 정말로 오케이, 정말로 마음에 드셔서 오케이를 하신 건가? 이게 가장 중요했어요. 네, 이게 그럴 수 있죠. 사람 이제 이제 힘들고 뭔가 안 나올 것 같아서 예, 오케이, 어, 예, 다음 거 준비하시죠 이거랑. 근데 그 감독님의 리액션이 굉장히 저는 중요했는데 감독님이 그래도 스물일곱 번째 만에 오케이 해서 어, 형식 씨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요 해주셔가지고 아, 감독님이 좋으시면 <laughs> 제가 만족합니다.
예. 음. 아, 어, 어.
네, 그렇게 마무리가 됐었죠.
네.
아,
그 이창동 감독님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오케이라는 얘기를 안 해요.
그럼 어떻게 넘어가요, 신이?
네, 이렇게 모니터 보시다가 마, 마 다음 거 찍자. 그러면 집에 가서도 밤새도록 불안해요. 이건 그게, 그게 오케이인가?
와,
내가 잘한 건가 못한 건가?
음.
저는 그렇게 작업을 해가지고 스물일곱 번째라도 오케이 소리가 나오면 너무 감사, 나이스죠.
나이스한 거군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독님.
네.
아, 실은 테이크가 자꾸 가다 보니까 시, 제가 신인 감독인데 저도 점점 정신이 없어져가지고 예, 어떻게든 뭔가 빨리 오케이를 내야 되겠다. 그래서 저도 어떻게 오케이가 나온지 저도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안 그래도 근데 그 슈츠 얘기가 나와서 생각이 난 건데 아까 여기 딱 들어오기 전에 핸드폰 제가 뭐 그 얘기하고 있었어요. 막 몸에 좋은 거, 눈에 좋은 거, 약 막 이런 얘기하고 있다가 그 메모해 놓으려고 이렇게 적어놓고 있는데 거기 메모지에 뭐 마약류 관리에 관한 특별법 제오십팔 조 막 이렇게 뭐가 적혀있길래 도대체 이게 뭔가 눌러봤더니 제가 슈츠 때 이제 그 대사를 외우려고 그 이제 적어놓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와, 정말 이걸 내가 했었구나 싶은데 그래서 그때 이제 막 이제 잘해야 잘해, 잘해내고 싶은 막 그 에너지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첫 촬영을 딱 왔는데 이제 이제 그 이제 스물일곱 번을 가면서 이제 어 그 이제 그 자신감과 그 이제 모든 이제 힘들이 싹 빠지기 시작하면서 근데 그래도 그때부터 뭔가 촬영이 그래도 좀 순조롭게 예, 또 재미있게 잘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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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문소리 배우님께 누나라고 하신 거죠?
그쵸?
그죠? 네.
네, 어, 그건 누구나 가능. <laughs> 네, 어, 제가 스물일곱 번 딱 하면서 눈에 들어온 게 딱 누나. 예, 그래서 누나 이게 제가 정말로 어떻게 해야 될지.
별일 아니야.
예, 저 이거 다음에 찍어야 돼.
괜찮아, 별일 아니야. 저분도, 저분도 정신이 없으셔. 괜찮아.
아, 그래요? 아, 예.
어, 네가 잘못한 게 아니고 어, 둘이 마음을 맞춰가는 과정이니까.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지금 그 실제 상황 재현하는 것 같죠?
예, 예, <laughs> 정말 이렇게 진행이 됐었던.
나는 옛날에 사십 번씩 갔어. 이러면서.
아, 정말요?
근데 굉장히 놀라운 점은 스물일곱 번 박형식 배우님이 연기를 하잖아요.
막 이러면서.
문소리 배우님이랑 태인호 배우님이 스물일곱 번 똑같이 리액션을 했어요.
어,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여-, 그 장면이 더 예, 살았던 것 같아요.
카메라 뒤에서 네, 찍히지 않는데.
그러니까 리액션을 해주는 게, 상대 배우가 리액션을 해주는 게 그, 그것도 쉽지 않잖아요. 연기를 그 배우와 똑같이 동시간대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문소리 배우님과 이 영화의 그 모든 배우들의 호흡이 굉장히 좋았다는 게 거기서 좀 느껴지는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감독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어, 그 순간 다음부터는 그 박형식이 아니라 권나무로 돼 있었다고.
네네, 박형식 배우가 너무 제가 볼 땐 영리한 것 같아요. 네. 그 한두 번 만에 그런 경험을 겪고 나서는 굉장히 제가 상상했던 모습을 한두 테이크에 대부분 많이 보여줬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너무 고맙죠. <laughs> 똑똑한 친구인 것 같습니다.
두 번 다시 스물일곱 번을 가지 않겠다라는 의지로 네 하셨던 것 같고.
김홍파 배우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초반에 박형식 배우님이 그 슈츠에서 천재 변호사다가 이제 갑자기 어리바리한 배우사 권나무 역을 하고 있을 때 첫 촬영 테이크가 스물일곱 번 같다는 거 여러분들 많이 인터뷰 통해서 아셨을 텐데 그 고참 배우로서 베테랑으로서 그 현장을 보면서 좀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현장에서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이 어려운 질문을 나한테.
일단 제가 같이 있었거든요. 형님이 기다리면서 어이구 큰일 났다, 야. 이 영화 큰일 났다. 그거, 그거는 제가 알아요. 예.
아, 정말 큰일 났다. 그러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뭐 홍 감독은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고, 저는 이제 주-, 이제 촬영 준비를 하고 있는데 너무 많이 가니까 저기 대기실에 있다가 홍 감독 뒤에 서, 서서 이제 보게 됐어요. 이제 왜 안 해 하나 그러고 봤는데, 제가 볼 때는 굳이 이게 별, 별 차이가 안 느껴지는 거야. 왜 스물일곱 번을 해야 되나? 컷 다시 한번 합시다. 이런데 그 전거나 이게 별 차이가 없어.
예.
왜 하지?
네, 뚜, 뚜껑이 슬슬 열리고 계셨어요.
아하, 이거 답답하다. 큰일 났다. 그러는데 이제, 이제 우리 후배 문소리 배우가 저한테 오시더니 저 팔을 이렇게 쓰다듬더니 선배님 힘드시죠? 그러더니 그래서 내가 나 힘든 게 아니라 걱정이다. 이런 첫 촬영부터 이래가지고 우리 촬영 끝날 때까지 어떻게 가냐 이래가지고 그랬는데, 그렇게 걱정을 처음에 좀 했었는데 한 이, 삼, 이, 삼 회차 이렇게 지나고 보니까 그 다음부터 이제 우리 박형식 군이 굉장히 그 캐릭터가 분명히 잡히면서 이게 스물스물 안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때부터는 아주 뭐 일사천리로 아주 훌륭하게 또 달려가더라고요.
저 그때 기억 남는 게 스물일곱 번에 갔자, 갔잖아요. 다들 밖에서 걱정을 한. 저는 사실은 이 박군이 어떤 표정으로 나올까가 굉장히 궁금했어요. <laughs> 정말 해, 아니야, 정말 해맑게 <laughs> 권나무처럼.
오케이 돼 있다고.
아, 그래서 뭐 저런 애가 있나? 그때 안, 별로 안 친했으니까 쟤는 생각이 없나? 뭐 이런.
아니 그때 그러니까 거의 영혼이 나갔기 때문에 자기 리액션이 아니에요. 그게 자기 진짜 감정이 아니고 정신이 나가서 그냥 아, 어, 정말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켜보니까 저기 김홍파 선배님이 이 머리에서 김이 슬슬 나고 있어가지고 이 장기백처럼 으아!
음.
이러시, 이러시면 어떡하나 막 걱정도 되고 그러실 분은 아니지만 그래서 가가지고 이제 급 진화 작업을 예.
음. 근데 그 얼굴 때문에 저는 되게 안심했어요. 사실 되게 하, 이러고 나오면 그 다음부터 촬영이 어떻게 될지 근데 너무 해맑게 나오니까 아, 뭐 생각이 없어서든 아니면 주변을 배려해서든 너무 해맑게 나오니까 아, 그래도 영화 잘 가겠다.